권영진 대구시장은 지난 십팔 일 서대구의 케이티엑스 역사 건설 현장을 직접 방문해 공사 현황을 꼼꼼히 체크했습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서대구의 케이티엑스 역사 건설 현장을 방문해 사업 추진 현황에 대해 보고받고 현장 시찰을 통해 개통 준비사항을 꼼꼼히 점검하면서 공사 관계자들의 노고를 격려하고 사업에 차질이 없는 추진을 당부했습니다. 서대구역은 고속철도와 광역철도가 정차하는 복합역사로서 총사업비 천팔십일억 원이 투입돼 지상 사 층, 연면적 팔천칠백이십육 제곱미터 규모의 선상역사로 건설됩니다. 서대구역의 디자인은 대구의 시조인 독수리가 비상하는 모습을 형상화했으며 장애인과 노약자 등 교통약자에게 편리한 이용 환경으로 계획하고 내진 등급도 특급으로 안전하게 설계됐습니다. 특히 서대구역이 개통이 되면 서대구의 지역 주민들의 철도 이용이 편리해지고 서대구의 역세권 개발이 본격적으로 가시화될 것으로 전망이 되며 동대구역의 혼잡과 완화, 대구의 전체적인 균형 발전, 도시 경쟁력 강화, 인근 산업단지의 활성화에 따른 일자리 창출이 기대가 됩니다. 서대구역의 개통으로 대구 동서균형 발전의 새로운 시작이 되며 더 나아가 대구와 경북 통합신공항의 공항철도, 대구와 광주를 잇는 달빛 고속철도를 통해 서대구역을 영호남을 아우르는 남부권 수송 거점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한편 권영진 대구시장은 건설산업관리단장님의 누구보다 검게 걸린 피부와 누구보다 자신감이 넘치는 목소리는 안전하고 편리하게 시민들이 서대구역을 이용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땀을 흘리고 있다는 사실을 느끼게 해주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 일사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